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오늘 기후위기를 주제로 청년 횡보를 이어갔습니다. 후보는 이날 오전 청소년과 청년 기후활동가를 만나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기후변화 이슈와 관련해 미래 세대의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이 후보는 최근 2030이 관심을 가지는 가상자산, 게임에 이어 기후위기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더불어 현 정권은 물론 자당인 민주당과 차별화에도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지지율 답보를 해결하려는 전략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대출과 예금금리 차이가 11년 만에 최대로 벌어졌습니다. 지난주 4대 시중은행 주택담보대출 최고금리는 5.16으로 석 달 만에 0.74포인트나 폭등했습니다. 기준금리 상승률인 0.25%의 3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반면 1년 만기 정기예금금리는 최고 1.5%로 0.15포인트가 올랐습니다. 금융 전문가들은 은행이 묵시적 담합에 들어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5대 시중은행 3분기까지의 누적 순이익은 1년 전보다 25%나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금융당국은 사실상 손을 놓고 있어 하루빨리 개입이 필요하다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35일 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오늘 김 위원장이 삼지연시 건설 사업과 공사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현지 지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김 총비서의 공개활동 보도는 지난달 12일 국방발전 전람회 참석 보도 후 처음인데요. 한 달이 넘는 잠행으로 건강 이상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그러나 공개된 사진에 김 위원장의 모습은 이상 징후를 찾아보기 어려운 밝은 모습입니다. 이날 김 위원장은 공사 중인 주택과 문화시설을 돌아보고 도시경영과 농사 실태에 대해서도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회성 공약이 아니라 진정으로 마음을 다하는 모습이 국민이 원하는 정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